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아브람은 아주 특별한 사람입니다. 그가 특별한 이유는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지목해서 그를 복주시기 위해서 직접 찾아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12장 2절 3절에 아브람에게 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직접 말씀하셨는데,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거 얼마나 대단한 복입니까? 아무도 아브라함을 해하거나 건드릴 수 없는 그런 대단한 복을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아브람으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게 된다고 하는 그 복의 통로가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브람을 통하기만 하면 누구든지 복을 받게 된다는 이 아브람이 얼마나 복된 사람이냐 말이에요. 누군가를 통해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옆에 있는 사람은, 그 사람을 통한 사람은 다 복을 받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그렇다면 여러분 주위에 사람들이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쟤를 만났더니 쟤와 함께 있으면 뭐 만사형통이야, 일이 잘 돼. 이러면 여러분 주위에 사람들이 늘 들끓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 말씀하신 복을 바라보고 자기의 조카 롯과 함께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떠나서 그곳에서 정착했습니다. 그들이 정착한 곳이 어디입니까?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가나안 지역에 흉년이 들었어요. 기근이 들었어요. 여러분, 기근이 뭐예요? 도저히 사람이 살 수 없는 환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삶을 유지할 수 없는 자연적 재앙을 말하는 거예요. 누가 만들어낸 재앙이 아니에요. 이건 자연적 재앙, 천재지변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 재앙을 피해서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디로 갔습니까? 애굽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복의 사람인데 애굽에서 복의 사람의 역할을 한 것이 아니라 저주의 사람의 역할을 했어요.
우리가 오늘 읽은 이 본문 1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아브람의 아내 사래의 일로 말미암아 바로와 그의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셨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큰 재앙이란 뜻이 무슨 뜻입니까? 이거는요, 사람이 막을 수 없는 그런 엄청난 저주를 의미하는 거예요. 사람은 도저히 어떤 방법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것, 바로 이것이 큰 재앙입니다. 이 말씀은 아브람 때문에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저주를 받았다는 말이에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아브람으로 말미암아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받으리라고 약속하셨어요. 여기서 몇 가지 우리는 질문이 생깁니다. 그런데 왜 아브람으로 말미암아서 바로와 그의 가문과 그곳에 저주가 임했느냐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아브람 때문에 바로와 그의 가문에 저주가 내렸다고 하는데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아브람은 어떤 사람이라고요? 아브람은 복의 사람이었습니다. 복. 그런데 지금 복의 사람 아브람이 저주의 사람으로 변했어요. 아브람 때문에 큰 재앙이 내렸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복의 사람이 저주의 사람으로 변했단 말입니까? 다른 사람도 아니고 하나님이 복을 주어서 복의 사람으로 하늘과 땅과 이 땅의 모든 족속이 엄청난 축복을 아브람을 통해서 쏟아부어 주겠다는 이 사람이 갑자기 저주의 사람으로 변한 그 과정 속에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는 것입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신 것일까요? 아니면 애굽이라고 하는 장소는 특별히 복받으면 안 되는 장소입니까? 이 재앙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규모의 환난과 시련인데 아브라함 때문에 졸지에 재앙을 받게 된 이 바로와 그의 가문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이 분명히 바로와 그의 집에 재앙을 내렸다고 했으니까 그의 가문이 그로 인해서, 재앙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이 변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을까요? 아니면 질병으로 그들이 고통을 받았을까요? 아니면 외부로부터 무슨 침입이 있었을까요? 그동안 문제없던 바로 왕과 그 집에 아브람과 그의 아내 사래 때문에 저주를 받았으니까 아마 바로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왜 아브람이 다른 사람을 살리는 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망하게 하는 자가 되었을까요? 왜 하나님은 아브람 때문에 바로와 그 집에 재앙을 내리신 것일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요, 신실하십니다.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한 번 약속하신 것은요, 어떤 경우라도 반드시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의지하면 여러분, 반드시 우리가 복을 받습니다. 아브라함은 복의 사람이 맞습니다. 땅의 모든 족속은 아브람으로 말미암아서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아브람 때문에 바로와 그의 가문이 저주를 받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축복의 사람이었던 아브람이 애굽에서 저주의 사람으로 바뀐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람과 사래의 일로 인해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 것은 하나님의 약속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에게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복의 사람 아브라함이 하지 말아야 할 것을 했기 때문이에요. 아브라함이 복받는 자리에서 이탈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탈이 뭐예요? 이탈. 벗어나지 말아야 할 것을 벗어난 것. 떠나면 안 되는 곳을 떠난 것을 이탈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고 말씀하신 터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장소를 이탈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탈. 그러니까 결국은 아브람 때문에 애굽의 바로 왕이 저주를 받은 이유는 아브람이 떠나지 말아야 할 장소를 떠났기 때문에 그런 저주가 임하게 됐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애굽은 아브람이 가야 할 장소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애굽은 아브람이 가서는 안 되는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복의 사람이 복의 터전을 버리고 이탈하면 따라오는 재앙입니다. 아브람 때문에 재앙이 오게 된 이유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아브람은 가나안 땅은 떠나면 안 되는 곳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근이라는 말은 가뭄을 말합니다. 가뭄. 가뭄은요, 물이 없어서 목마른 거예요. 먹을 게 없어서 배고픈 거예요. 가축들도 굶고 사람도 굶어서 죽고 그 살아갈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의 장소입니다. 이렇게 가뭄이 심한 곳에서 아브람은 당연히 살 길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가뭄으로 말미암아서 고통받는 아브라함은 자신의 가족들과 그 식솔들을 생각해서라도 뭔가 방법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요, 자신의 식솔들을 이끌고 물이 있는 곳을 찾아서 애굽으로 내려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이고 상식적인 면에서 살펴본다면 아브라함의 결정은 사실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라면 어떤 결정을 내리겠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여러분이 거하는 곳에 가뭄이 와서 식솔들이 굶주리고 가축들이 굶어 죽고 목마르고 배고프고 고통을 받고 있다면 물이 있는 곳으로, 음식이 있는 곳으로 여러분들도 움직였을 가능성이 99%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아브라함의 입장에서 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바라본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린 불신앙을 저지른 것입니다. 오늘 본문 7절에 이렇게 써 있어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이 땅이 어디예요? 가나안이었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 주시려고 지정한 장소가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가나안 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애굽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살리시고 먹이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땅, 하나님께서 지정하신 그곳에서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하나님은 그 땅에서 복을 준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하는 동안은 하나님께서는요, 무조건 책임져 주셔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가나안 땅의 기근은 또 모든 그 질병이 오든 외세가 침입을 하든 아무 상관없었습니다. 이 땅에 거하기만 하면, 이 땅을 이탈하지만 않으면 하나님은 이 땅에서 무조건 복을 주신다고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은 이 땅에서 복을 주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해서 이탈한 것이 바로와 그의 가문의 재앙을 받게 된 원인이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떠나면 안 되는 곳을 떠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아브라함의 핑계가 참 좋지 않아요? 아니, 내가 가고 싶어 갔나? 기근이 왔으니까 갔지.
그런데 여러분, 이 기근은요, 아브람이 그곳을 떠나고 버리고 그렇게 떠나버리는 핑계일 뿐이지, 만약에 아브람이 하나님의 약속을 확실하게 붙잡고 있었다면 문제가 생겨도 기근이 와도 이 땅에 있으면 아버지가 복 주신다고 하는 그 믿음이 확실하게 있었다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철저한 신뢰가 있었다면 아브람은 떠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브람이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가나안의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았다면 주님이 거기서 그의 삶을 책임져 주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람은요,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12절과 13절에 보면요, 애굽에 도착한 아브람은요, 아주 큰 두려움에 쌓이게 됐어요. 무엇이 아브람의 두려움이었습니까? 자기 아내 사래가 너무 예뻐서 자기가 그 아내의 이쁜 것을 통해서 죽임을 당할 수 있다는 두려움이 확 몰려왔어요. 그래서 생각해낸 꾀가 뭐냐면, 내 아내를 아내라고 하지 말고 누이라고 속이자. 그렇게 아내와 같이 논의를 하고 애굽 사람들에게 그렇게 거짓말을 했습니다. 이 당시에는요, 그 내가 원하는, 내가 얻고 싶은 여자가 있으면 그 남자를 죽였어요. 그래서 얻었어요. 그게 문화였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자신이 아내 때문에 죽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 두려움 때문에 결국은 뭐를 만들어냈어요? 거짓말을 하게 되고요. 결국은 아내를 빼앗기게 됐습니다. 잠시 동안 위기를 모면하려고 했던 거짓말은요, 수습하기 어려운 상황으로 진전됐습니다. 애굽의 바로 왕이 어떤 사람이 어여쁜 여인을, 누이 동생을 데리고 왔다는 이야기를 듣고요, 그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려고 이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아브람의 아내를 궁으로 불러들였어요. 마치 어떻게 손쓸 겨를도 없이, 아브람도 어떻게 수습할 겨를도 없이 그렇게 돼버린 거예요. 아브람은 아브람대로, 사래는 사래대로 졸지에 가정이 파탄나고 모든 것이 무너질 수밖에 없는 그런 불안한 상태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두려움이 문제가 되어서 바로와 그의 가문이 재앙을 받게 되는 원인까지 되었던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두려워해서 여러분 문제가 생긴 거예요. 왜 그러냐면 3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의 아브람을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아브람을 저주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저주를 주겠다고 분명히 약속했어요. 아브람이 이 약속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처신했다면 아마 아무 문제도 생기지 않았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람의 신원을 보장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걱정 마. 누가 너를 건드리면 내가 책임져 줄게. 하나님이 분명히 약속하셨단 말이에요. 이 약속을 믿고 강하고 담대하게, 아, 이 여인은 내 부인입니다. 내 아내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다면 아무 문제도 생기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약속을 저버리고 사람을 두려워하고 자기만 살고 싶어하는 마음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이 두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사람이 두려움에 처하게 되면 극단적 이기주의에 빠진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기만 챙겨요. 너 죽고 나 살자예요. 마누라 죽고 나 살자예요. 나쁜 거죠. 그래서 아브람은 아내를 버렸어요. 두려움이 만들어낸 비극적인 상황이었습니다. 두려움이 아브람의 복의 자리에서 이탈하게 만들어버린 거예요. 두려움이 아브람을 가정에서 이탈하고 남편이라고 하는 그 본분의 자리에서 이탈하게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앞으로 하나님이 아브람의 가문을 통해서 주실 그 복의 자리까지 이탈해버린 거예요. 이것이 아브람의 문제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 아브람 때문에 애굽 땅에 저주를 내리게 된 또 다른 이유는 아브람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것을 놓쳤기 때문입니다. 이것 또한 아브람의 이탈이었습니다. 복의 사람 아브람은 7절에 하나님의 복을 받고 머무는 곳마다 제단을 쌓았다 그래요. 8절에서는요, 점점 확장하여서 옮길 때마다 제단을 쌓았어요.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부르면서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그의 신앙을 막 고백했어요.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3장 4절에 보면요, 애굽에서 나와서 네게브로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서도 제단을 쌓고 여호와 이름을 불렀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부분이 뭐냐면 오늘 읽은 본문 10절에서부터 20절입니다. 가나안을 출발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고 애굽에서 출발해서 올라갈 때까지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제단을 단 한 번도 쌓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복의 자리를 이탈해서 복의 사람이 아니라 저주의 사람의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하나님 앞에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을, 그 중요한 것을 하나님과의 영적 관계를 이탈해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제단을 쌓지 않았다는 말은요, 예배 드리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예배 이탈은 하나님과의 관계 이탈입니다. 예배를 놓친 사람은 복 대신 환난과 시험이 그를 따라다닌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그리고 애굽에 거하면서 예배 드리지 않았다는 말은 무슨 뜻이에요? 아브라함의 머릿속에 하나님이 없어도 된다, 애굽만 있으면 된다, 이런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절실하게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이 필요할 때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께 매달립니다. 그런데 내 힘으로 할 수 있다는 확신이 서게 되면 일단 하나님은 뒤로 뒤로 좀 가 계세요. 이런 신앙을 우리가 보이게 됩니다. 이 당시 애굽이 가장 강력한 나라 아닙니까? 애굽에는요 없는 게 없었어요. 애굽에는요 거의 모든 것이 다 있었어요. 이 당시 애굽의 가장 강한 나라예요. 힘 있으면 된다, 돈만 있으면 된다, 배경 좋으면 된다, 힘 있는 사람과 내가 함께 있으면 된다. 이런 아브라함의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마음이 바로 복의 자리를 이탈하게 만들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들은 복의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된 복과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복을 이미 받은 사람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이미 그런 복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정말로 내가 가는 곳마다, 하는 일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나는 복을 받고 복을 전하고 복을 누리는 자입니까? 나를 알고 있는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를 알고 있는 주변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면서 아, 저 사람 진짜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인정할 만하냐 그 말이에요.
세상적인 직설적인 그런 표현이지만, 아, 내가 저 인간 만나가지고 진짜 이 지경이 됐어. 내가 저 인간 때문에 정말 되는 게 없어. 만약 우리에게 이런 저주의 음성이, 이런 저주의 꼬리표가 붙어 다닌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이름표 뒤에는 어떤 꼬리표가 붙어 있습니까? 저 사람 괜찮은 사람이야. 아, 저 사람 진짜 은혜가 되는 사람이야. 이런 꼬리표가 아니라 저 사람은 안 돼. 아, 저 사람 골치 아파. 만약에 우리가 이런 사람으로 살고 있다면 여러분 큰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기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근이라는 것은요, 언제든지 우리에게 찾아옵니다. 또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복의 사람에게도 기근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요, 이상하게 받아들이면 안 됩니다. 복의 사람에게 기근은 결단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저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복의 사람은 한 번의 결단으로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결단을 통해서 더 깊은 복의 사람으로 세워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지난 시간들을 한번 되돌아보십시오. 여러분들의 그 삶의 현장에 찾아온 기근 때문에 여러분들이 복의 자리를 이탈한 적은 없습니까? 기근 때문에 복의 자리를 이탈해서 나와 내 주변이 어려움을 겪게 된 그런 경우는 없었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할 것은 내가 받은 복은 무엇이며 지금도 그 복을 누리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내 주변이 힘들어지진 않습니까? 혹시 나에게 주신 그 복 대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자꾸만 반복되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실 우리가 이 기근으로 인해서 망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기근 때문에 망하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복을 잃어버릴 때 기근을 핑계로 복의 자리를 떠나는 것이 문제라는 것입니다. 절대 우리가 기근으로 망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기근은 잠시 우리를 위협하는 시험에 불과합니다. 기근은 절대로 우리들이 받을 복을 막을 수 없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복의 자리를 지키세요. 기근을 핑계로 이리저리 이곳저곳 헤매이지 말고 복의 자리를 지키세요.
로마서 8장 38절 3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세상 어느 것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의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하나님이 절대로 우리를 망하게 놓아두지 않는다는 거예요. 요즘 자리를 이탈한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요즘 시대적 환경 때문에 자리를 벗어나고 자리를 이탈해서 제자리 돌아오지 못하고 헤매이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내가 떠나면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하나님의 이 나에게 약속하신 장소입니다. 각 사람에게 약속하신 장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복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장소에 어떤 어려움과 시험이 온다 해도 떠나면 안 되는 곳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복 주시마 약속하신 곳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장소가 어디인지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우리는 정착하지 못하고 주변을 맴돌고 있는 자들이 아주 많다고 하는 것입니다. 떠나면 안 되는 곳을 떠나게 된다면 가서는 안 되는 곳에 머물 수밖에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께서 복 주시마 약속하신 복의 자리를 지켜야 됩니다. 그런데 사단이요, 우리가 이 자리를 지키지 못하도록 시험도 주고 기근도 주고 질병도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 때문에 핑계가 대고 떠나면 망해요. 이거 핑계로 떠나면 내가 머무는 곳마다 문제가 생깁니다. 복이 아니라 고난을 받게 된 것의 원인은 바로 왕이 아니라 아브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복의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복의 사람은요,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고 한 사람은요, 사람이 그 복을 절대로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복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셔야 돼요. 쉽게 말하면 나는 어떤 경우에도 복받는 사람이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복받는 사람이다. 너는 어디 가든지 복의 사람이다. 이 복의 사람에 대한 자부심, 복의 사람에 대한 스스로의 프라이드를 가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버스를 타고 출퇴근하면서 출근하고 퇴근할 때 서서도 또 자리에 앉아서도 제일 먼저 항상 기도를 했습니다. 청년 때. 그러면서 어떤 기도를 했냐면, 하나님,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하나님께서 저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복을 주시기 위해서 이 차를 안전하게 인도해 주실 걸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차 안에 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은 나 때문에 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제가 이렇게 기도했어요. 교만인가요? 아닙니다. 내가 복의 사람이라고 하는 확신의 기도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눈에 보이는 애굽 앞에서, 힘을 가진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영성을 잃어버려서는 안 돼요. 애굽의 힘을 의지하다가 돌이킬 수 없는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어디 가도 복의 사람이다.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복의 사람이다. 여러분, 이게 아브라함이고요, 이게 여러분입니다. 복의 사람에게는요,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게 없습니다. 우선 예배, 예배를 먼저, 예배를 먼저, 예배를 중심으로, 그런 삶은 절대로 망하지 않습니다. 예배는 어떤 위기도 극복하는 힘이 됩니다. 예배는 복의 통로가 됩니다. 예배 우선, 예배 중심, 이게 지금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시대입니까? 결국 복받는 사람은 예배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 예배에 온 힘을 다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셨던 그 복의 사람의 자리를 지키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